네, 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이라서 또 경매 물건 들어온 거 요거저거 해가지고 찍어봐 드리려고 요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 우리의 눈호강과 힐링타임 시켜줄 꽃들이 뭐가 또 들어왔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남천입니다. 예, 조그만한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데 이제 날이 워낙 춥다 보니까 이렇게 붉게 물이 들었어요. 예, 이렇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하나를 비춰봐 드리면 이런 모습이고요. 예, 새빨갛게 물이 들었죠. 화분으로 밖에 있으면, 어, 월동이 조금은 힘들 수 있어요. 영하 이십 도 이럴 때는, 어, 화분으로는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화분으로 두실 때는 영하 오 도, 칠 도 뭐 요 정도는 상관없고요. 영하 십오 도, 이십 도 이럴 때는 감싸주시거나 아니면 뭐 베란다 같은 데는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땅에 심었을 때는 그냥도 월동은 가능하고요. 예, 남부지방에서는 뭐 워낙 잘 살아서, 어, 남부에서는 여기저기 워낙 흔해 빠진 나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중부에서는 어, 은근 모르는 분들도 계시고, 음, 이게 뭐가 예쁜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하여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남천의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네, 그리고 어제, 아, 그제 비가 오고 어제 바람이 세게 불더니 지금 굉장히 날씨가 추워졌어요. 예, 서울 기준으로도 어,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사 도인가 삼 도인가 그랬고, 낮 최고기온이 영상 사 도 정도밖에 안 합니다. 예, 다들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으니까, 어, 내일부터는 조금 풀리기는 하던데 그래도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건강관리 정말 유의하시기 바랄게요. 네, 이렇게 남천, 예, 살짝 접사를 잡아서 빨간 모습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수박페페 또 들어왔습니다. 저번 주에, 어, 세 박스 정도, 그러니까 약 육십 개 정도가 들어왔었는데, 어, 다 팔렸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좀 더 최대한 많이 수배를 해보려고 그래서 한 백 개쯤 가져왔습니다. 계속 수박페페, 어, 뭐야, 섭외를 계속 하려고 그랬는데 계속 못하다가 그래도 저번 주와 이번 주 연달아 들어오게 되었네요. 네, 수박페페 가격은 여전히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고요. 네, 저번 주 조금 늦으신 분들은 한 하루만 지나니까 벌써 다 팔려가지고 조금만 늦으신 분들은 구매를 못 하셔서 많이 아쉬워 하셨는데 지금 또 재입고 되었으니까 예, 혹이라도 필요하신 분들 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워낙 춥기 때문에 예, 이왕이면 차를 가져오시는 분이 오시는 게 좋고, 걸어서 오시기에는 굉장히 추우니까 다음 기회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수박페페, 요런 수박 모양 같은 페페의 모습이 이렇게 예, 떼샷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지금.
가격은 동일하게 이천오백 원이 맞고요. 잎사귀는 오히려 저번보다 조금 더 낮게 크는 것 같고, 근데 조금 잎사귀가 어, 저번 주보단 작아진 것 같아요. 그래도 굉장히 색깔도 예쁘고 이런 식으로 접사를 잡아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입니다. 네, 완전 어떻게 수박 같아 보이죠? 예, 다시 떼샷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베고니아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오늘도 뭐 여전히 노란색은 입고는 됐어요. 근데 또 이제 내일 실시간 방송 진행할 때 혹은 진행 끝나자마자 아마 조금 지나면 또 노란색은 없지 않을까 그냥 조심스레 예상은 해봅니다. 네, 노란색이 워낙 개수가 없어서 그런가 많은 분들이 거의 다 노란색을 가져가시더라고요. 네. 장미 베고니아의 가격 여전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거 팔천 원씩 나가고 있고요. 하나씩 조금 접사를 잡아드리면 이게 노란색, 네, 가뜩이나 또 빨리 팔려 나갈지 모르기 때문에 노란색은 조금 더 길게 찍어봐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의 노란색의 모습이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예, 진한 분홍색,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데 굉장히 특이한 투톤의 분홍색 같은 색이고, 네, 이렇게 어, 꽃을 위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 네, 그 다음에 요것도 다홍색, 네, 그 다음에 연한 분홍색. 뭐 색감은 이런 식으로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이제 인기 있는 것들은 뭐 모두가 좋아하는 색이라 먼저 와서 고르시는 게 임자이기 때문에, 예, 영상에서 이 색을 보고 왔는데 아 벌써 없어요 라고 해도 저희도 뭐 따로 더 구해드릴 수는 없어요. 어, 이렇게 들어오는 입고 소식을 보고 바로바로 오셔야 저희도 물건이 있으니까 그 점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리면 저희 가게는 택배는 운영하고 있지 않으니까 직접 오셔서 구매만 가능합니다. 네, 주먹을 대봐드리면 요 정도 사이즈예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게 요 정도로, 꽃망울 하나를 보면 손가락보다 요 정도가 더 큽니다. 네, 장미 베고니아의 모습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 또 재입고 되었고요. 이렇게 지금 빨간 포인세치아가 키가 조금 다르긴 한데 이렇게 두 가지로 입고가 되었고, 가격은 그래도 요거 두 가지는 동일합니다. 흰색 화분에 들어있는 이런 포인세치아의 가격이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이건 조금 낮은 모습이고, 예, 이거는 조금 길쭉한 모습이죠. 예, 둘 다 가격은 예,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바로 다음 또 이어서 보여드릴 포인세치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빨간색이고 십오 센티미터에 들었지만 그거는 가격이 또 칠천 원이거든요. 예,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좀 전에 말해드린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포인세치하고 이게, 예, 요거는 빨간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요거의 가격은 또 칠천 원이에요. 저번 주에는 뭐 칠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가 다 흰 화분에 들어왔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구분하기 쉽게 빨간 화분에 있는 게 칠천 원, 예, 그 다음에 흰 화분에 있는 게 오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아시겠지만 입고 영상 보시고 뭐 한 지금 일러드린 가격과 제품들은 어 뭐 한 이틀 정도, 삼 일 정도 인기 있는 것들은 금방 나가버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 포인세치아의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보시면 화분이 빨개서 비싼 건 아니고요. 절대 당연히 아까 그거보다 아래부터 숱이 잎장의 개수가 훨씬 많고 숱이 훨씬 좋습니다. 아까 그거에 비견해 보면 잎장의 개수가 말도 못하게 더 많습니다. 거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많을 정도로 위에서 이렇게 찍어봐도 훨씬 잎장의 개수가 많아요. 앞에 흰 화분에 들어있는 건 가격이 오천 원, 요거 이제 빨간 화분에 잎장이 훨씬 많은 건 칠천 원입니다. 네, 크리스마스 때는 요런 거 그래도 하나씩 들여놔야 또 분위기가 나름 나지요. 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요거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입니다. 예, 러브유는 아닌 것 같고, 예, 굉장히 꽃망울이 분홍인데도 조금 사이즈가 작아서, 어, 십 센티미터 화분인데도 불구하고 꽃망울이 네 개 정도의 예, 이렇게 잡혀있고 숱은 굉장히 빵빵하고 좋기는 합니다. 그래도 십 센티미터짜리 치고는 가격이 굉장히 고가거든요. 십 센티미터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 분홍인데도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예, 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숱이 굉장히 많다는 점. 예, 요거보다 숱이 적은 것들은 더 저렴하겠죠. 근데 지금 분홍색으로 들어온 거는 이렇게 숱이 많은 종류 한 가지밖에 안 들어왔으니까 예, 참고하시기 바라고. 네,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분홍색, 예, 숱은 많지만 크기가 작은데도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삼색달개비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네, 색감이 정말 예쁘고 숱도 굉장히 많이 꽉 들어차 있어요. 요것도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지만, 어, 종자도 그렇고 밥도 꽉 들어찼기 때문에 가격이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것보다, 아, 치고는 가격이 조금 고가예요. 한 화분에 들어있는 삼색 달개비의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예, 다시 떼샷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이고, 네, 하나를 보여드려도 이렇게 풍성하고 예, 색감이 뒷잎은 굉장히 불긋불긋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삼색 달개비 가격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수국 입고되었습니다. 예, 저번 주에 들어와 있던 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꽃 두 대씩 들어있었고 가격은 만 이천 원씩 나갔죠. 지금 오늘 들어온 거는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최소가 세 대, 이렇게 작은 것까지 쳤을 때는 네 대까지 들어온 것들도 있습니다. 예, 다른 걸 뽑아 보여드려도 이런 식으로 세 대, 기본적으로는 세 대짜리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특이하게 요 하나만 요 색깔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요 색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구매를 하시러 오셨다가 헛걸음 하실 수 있으니까 예, 그거는 참고하시기 바라요. 요거는 딱 하나 들어왔습니다. 특이하게 요 색만 지금 딱 하나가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 나머지는 다 요 색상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다 똑같은 연한 분홍색. 네, 떼샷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주먹을 대서 크기를 비교해 봐드리면 제 주먹 백팔십사 센티미터의 남자의 주먹이 요 정도로 비견이 된다는 거. 꽃망울이 훨씬 큽니다. 이렇게 예, 주먹을 대봐도 제 주먹보다 훨씬 크죠. 네, 요 세 대 이상씩 들어있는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네, 요 색이 하나밖에 없지만 그래도 요 색도 예쁘니까 또 다시 한번 접사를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바이올렛 들어왔습니다. 네, 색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또 거의 보라색이 좀 많은 편이고 안 펴있는 거는 저희도 확답은 드릴 수는 없어요. 여기 이제, 어, 청색 같은 진한 색도 있기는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흰색도 또 있기는 하고, 그 다음에 정말, 어, 희귀하게 요런 색도 간혹 나오기는 합니다. 근데 아까 말한 대로 요런 색은 거의 들어오지가 않기 때문에 와, 이 색 사이지 라고 지금 보고 막 출발을 하신다 한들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거의 뭐 영상이 올라가기도 전에 들리시는 분들이 요런 색은 벌써 픽해서 가시기 때문에 네, 이렇게 떼샷으로 이 색 저 색 있는 걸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색상이고, 네, 이쪽을 보여드려도 안 핀 거는 저희도 확답을 못 드리기 때문에 또 요것도 약간 흰색 계열이나 흰색 투톤인 거는 같지만 좀 더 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바이올렛은 여전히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하나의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고요. 네, 색상은 보라색 위주가 또 많다는 점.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미니씨크라멘 들어왔습니다. 색감은 보시는 바와 같이 알록달록 이렇게 들어왔고, 흰색이 여기 쪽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총 여덟 개 정도 지금 들어와 있고요. 거의 태반이 또 붉은 계열 혹은 진한 분홍색 계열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하나씩 빼서 보여드리면 네, 이런 식으로 네, 요게 이제 하나 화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모습이고, 가격은 저번 주까지는 사천 원씩 나갔는데 요번 주는 오백 원이 떨어져서 삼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리면 저희는 계속 경매 단가와 맞춰서 팔기 때문에 지금 오백 원 떨어졌어도 다음 주는 또 오백 원이 오를 수도 있고, 예, 계속 유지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거는 그주 그주 그때그때의 영상을 보고 가격은 확인하셔야 됩니다. 꽃망울 굉장히 많죠. 네, 이렇게 굉장히 삐쭉 올라와 있는 미니씨크라멘, 아래도 보시면 꽃망울이 또 올라올라고 예, 고개를 살짝 들고 있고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미니 시크라멘의 가격이 가격 삼천오백 원입니다. 삼천오백 원. 네, 이렇게 흰색도 비춰봐 드리면 이런 식의 색상, 네, 떼샷을 다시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색상입니다. 네, 미니씨크라멘 십 센티미터 화분 하나가 가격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사랑초 입고되었습니다. 잎사귀 모양은 땅콩 사랑초랑 완전 똑같은 거 보니까 예, 땅콩 사랑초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요번에 들어온 거는 빨간색이 아니고 흰색으로 들어왔어요. 꽃망울이 딱 흰색으로 하나씩 중간에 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흰색이 정확하다라는 거를 아실 수 있고요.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흰색 사랑초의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하고 해가 비친다면 이게 활짝활짝 꽃이 벌어져서 피어 있을, 어, 시간인데 지금, 어, 대낮인데도 날씨가 좀 선선하고 해가 별로 없으니까 야, 화들짝하고 꽃이 벌어지진 않았습니다. 예, 어찌됐건 집에 좀 따뜻한 공간에 해가 있는데 두신다면 꽃이 활짝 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예, 요렇게 뭐 늦가을이나 부터 시작해서 늦가을 초겨울쯤 시작해서, 어, 다음에 한, 어, 늦봄이나 초여름까지 피고 지고 하고요. 사랑초들은 보통 그래놓고 여름에 보통 휴면을 합니다. 따뜻할 때. 예, 많이 날씨가 뜨거워지면 그렇게 휴면을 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예, 요렇게 사랑초 가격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거 이천오백 원입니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도화사랑초 또 재입고 되었고요. 꽃망울 여전히 굉장히 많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네, 앞전에 그 흰사랑초랑 똑같이 지금 꽃이 활짝 피어 있을 시간이긴 한데 저희 가게 나름으로는 조금 선선한 하우스에 있기 때문에 예, 온도가 낮아서 인지 아니면 해가 오늘 강하지가 않아서인지 이렇게 꽃들이 활짝 벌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저번 주에 활짝 벌어졌을 때의 모습을 제가 요, 요 오른쪽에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시고 아, 이 꽃이 활짝 피면 저 모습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 주에 예, 활짝 벌어진 걸 핀 사진이 있으니까 제가 링크를 해드릴게요. 네. 떼샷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이고, 하나씩 빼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땅, 아, 그 도화사랑초의 가격은 예, 가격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게 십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페라고늄 입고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좀 수량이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떼샷으로 보여드리면 굉장히 예쁜 모습이고, 네, 많은 수량 가운데 뭐 조금씩 희귀한 색이 항상 들어오지만 요런 코랄색, 그 다음에 요런 투톤의 분홍 색깔, 그 다음에 흰색은 안 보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런 진한 분홍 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거의 태반이 붉은색이 많은 축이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색은 많은 수량은 없기 때문에 예, 오시는 선착순에 한해서 뭐 나가겠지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 빨간색이 좀 많고, 예, 투톤색이나 그런 게 그래도 다른 때에 비해서는 조금 많이 들어온 편인 것 같아요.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페라고늄 하나를 빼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예, 숱이 있고 꽃망울 두 개 정도는 피어 있고도 더 다른 꽃망울도 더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나씩, 요건 코랄, 네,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가격은 저번 주와 동일하게 한 화분에 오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네, 다시 이렇게 떼샷 보여드리고, 네, 접사를 한번 다시 이렇게 살짝쿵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피나타라벤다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꽃망울이 삐쭉 올라와서 위에서 이렇게 꽃망울이 달려있는 모습이고, 피나타라벤다 혹은 레이스 라벤다라고 부르는 라벤다, 이렇게 숱이 굉장히 풍성하고 삐쭉 올라와서 꽃이 한 두 대에서 최소 두 대에서 세 대 정도씩은 있습니다. 좀 많아, 많이 달려있는 건 더 달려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떼샷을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이고, 피나타라벤다 혹은 레이스 라벤다라고 부르는 예, 요 라벤다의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네, 보라색 꽃들이 삐쭉삐쭉 올라와 있는 모습이 예, 요즘 계절에 안 맞게 예쁘죠. 요것도 따뜻한 곳에서 그래도 해가 보는 데서 키우셔야 되니까 그 여건이 맞으시는 분들은 예, 키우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접사를 잡으면 이런 모습이고, 네, 피나타라벤다 가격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또 새로운 목 베고니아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름은 또, 어, 체크가 안 돼서 들어왔기 때문에 저희도 확실한 이름은 모르겠고요. 예, 요거를 보시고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찾아본 거로는, 어, 베니고라는 목 베고니아 같은데, 예, 정확한 이름은 확실하게는 저희도 알 수가 없어요. 색감이 굉장히 독특하게 이렇게 예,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도 같고, 예, 이렇게 분홍 자색 같은 색이 보이면서도 예, 아래쪽 잎들은 이렇게 약간 녹색과 은빛 같은 색이 돌아요. 예, 다른 거를 봐도 약간 그런 식으로 돌긴 하거든요. 아랫잎은 이렇게 약간 녹색과 은빛이 돌고 윗잎들이 약간 자색과 붉은색의 잎사귀 색이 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번 주에 들어왔던 것과 똑같이 돈밀러랑 아야, 어, 그것도 여전히 남아는 있고요. 가격은 한 포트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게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이게 아마 베니고라는 목 베고니아 같은데 혹시 이름을 정확히 아시는 분은 알려주시기 바랄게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 날, 예, 경매 물건 들어온 거 요거저거 해가지고 이쁜 꽃들 찍어봐 드린 소식이었고요. 어, 영상을 보시고 눈호강과 힐링타임 뭐 많이 하셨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이쪽에 동그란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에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될 겁니다. 어, 내일 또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전후에서 또 실시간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또 수다를 떨길 바랄게요. 어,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식물튜브의 식물아빠 여광일 실장이었습니다.